안녕하세요. 시골댁입니다. 작두 타고 쌍칼춤을 한번 춰야 하나 싶습니다. 오늘은 지롤이라는 단어가 풍년입니다. 군데군데 들어가서 마음을 심란하게 하네요. 우리나라 시골에 외지인 들어가서 무서워서 어디 살겠습니까? 귀농귀촌 어디 꿈이나 꾸겠습니까? 이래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혼자 들어오는 사람은 특히나 오금이 저려서 맘 편히 잠이나 자겠습니까? 그래도 뭐 능글맞은 저는 잘 먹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만 얼마 전 뉴스에 또 나왔죠. 귀촌하신 분 시달리다 못해 목숨 끊었죠. 아주 전형적인 양아치들의 정석대로 움직이고 계시네요. 길 다닐 때 조심해라. 네. 댓글이 달리길래 처음 하나는 삭제했습니다. 상대방 입장에서 마음이 좋지 않으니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하고 그냥 삭제했죠. 허나 삭제 후 바로 다시 하나 올라옵니다. 모닝 아줌마 길 다닐 때 조심하소. 촌동네 문진하고 촌길 몬댕기구로 나무 저바리고 지랄을 하소. 이 댓글 우리 이장님 쪽에서 쓴 것이 맞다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직 저 정신 멀쩡해서 오지랖 넓게 님들 가족 생각해서 제 지롤은 시작도 안 했습니다만 미쳐 날뛰는 여자의 지롤을 꼭 한번 보고 싶으시다면 뭐 방송국과 요즘 연결이 되고 있는데 아직은 제가 참을만 해서 참고 있습니다. 꽃마당 가꾸며 일상 즐기면서 슬슬 대응해도 된다고 생각하니까요. 하지만 굳이 굳이 이 마을이 전국적으로 밝혀지고 이 도시를 우리나라 텃세의 대표 관광지로 알리고 싶다라고 생각되셔서 어디 한번 미쳐봐라, 작두 한번 타봐라 하는 사인 주신다면 앞뒤 안 가리고 언제든지 쌍칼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원하시는 만큼 보여드리겠습니다. 늙은 여자가 한번 미쳐 날뛰면 어떻게 되는지 말이죠. 어째서 당신들은 당연하게 자신들 집에 담장 세우고 살면서 외지인들은 왜 담장을 하면 안 되는지요. 총길 못 댕기고로요? 마을로 들어오는 길 도로에서부터 여러 갈래지요. 이 동네 마을 입구 일곱 여덟 길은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 마주칠 일 그닥 없었지 않습니까? 공사 방해해가며 이런 지로를 하시려면 그럴싸한 확실한 명분이 있을 때 행동하셨어야죠. 아직도 부끄럽지 않으신가요? 스스로 떳떳하신가요? 여자 혼자 모닝 타고 운동화 신고 나타나 뻘뻘거리면서 마을 돌아다니니 만만하게 보고 시작하신 듯한데 그러면 안 되지요. 특히 상대가 없어 보인다고 그러시면 더욱더 안 되죠.
저 변호사 붙일 형편 안 될까봐, 소송 끝까지 못 갈까봐 걱정돼서 일부러 모닝이라고 적어주신 거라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찬찬히 천천히 쬐깐한 모닝의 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형사건이고 변호사 선임이 필요 없으니 안 쓰는 겁니다. 전쟁 시에 총알은 언제 어떻게 써야 효과가 좋은지 알기 때문입니다. 성토 막으실 때 성토는 불법이 아니라고 말씀드렸더니 어떻게 하셨어요? 네가 얼마나 똑똑한지 두고 보자고 동네 사람 앞에서 고래고래 고함질러 대셨죠. 우리가 특별히 똑똑한 게 아니고요. 당신들이 기본이 좀 모자라는 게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이래가지고 귀농 귀촌 꿈꾸시는 분들 우리나라 시골 무서워서 어디 들어가겠습니까? 전국에 좋은 일 많이 하시는 이장님들까지 외지인들은 이제 색안경을 끼고 보게 됩니다. 귀농 귀촌 일 매끄럽게 진행될 수 있겠습니까? 이제는 시골로 들어가려는 사람들 많지 않습니다. 네, 오지 말라고요? 들어올 사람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국 이장님들 얼굴에 덩치를 혼자 다 하고 계시면서 아직도 무엇이 모자랍니까? 다른 이장님들이 시골에서의 이주민의 텃세나 현실을 토로하고 싶어도 여기서는 말을 못하십니다. 당신 때문에 현 이장을 맡고 있다는 것이 쪽팔려서, 개쪽팔려서 말이죠. 정작 동네 분들은 점잖으신데 어찌 젊은 대표라는 분이 이러실까요? 생각 한 번 더 하시고 댓글놀이 하시기 바랍니다. 변호사 선임하셨으니 댓글 잘못 쓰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댓글 중에서 두 개의 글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 외지인이 부리는 텃세. 텃세 이장 영상을 보고 영상 올린 분 고생하셨습니다. 이런 영상 뭐 한두 번도 아니고 이장 문제 있다고 하는 곳 많습니다. 그런데 밑에 댓글을 보니 시골 사람들은 다 무식하고 개새끼같이들 써놨는데 꼴 같지도 않습니다. 전원주택 짓고 들어오는 사람들은 다 멀쩡한 줄 압니까? 장마철에 냄새난다고 배수로 그래팅, 덮개로 덮어서 그물 다 논밭으로 쏟아져 내려오고 전원마을이라고 단지로 만들어서 시멘트 발라놨으니 물이 다 어디로 가겠습니까? 농사철에는 농기계 바퀴에 흙 묻어서 자기 집 앞길에 많이 떨어졌다고 얼굴이 뻘개져서는 물청소하면서 지롤들 하고 비와서 진흙탕에서 빠져나오느라 많이 떨어지긴 했습니다. 과일 썩은 거 고무통에 넣어서 액비 만드느라 모아뒀더니 냄새난다고 시청에 민원 넣어서 전화옵니다. 소똥 돼지똥도 아니고 그냥 식초 냄새입니다. 자기들 사는 집 배수로 뺄 때는 돈 안 받고 도와줬는데 주인 몇 번 바뀌고 나니 울타리를 쳐서 농기계 못 들어갑니다. 일 킬로미터 넘게 그래서 돌아가야 하죠. 아, 돌아갈 길도 없었는데 얼마 전 생겼습니다. 그냥 막지 못하니 눈치 보고 그런 것 같습니다.
여간 괘씸한 게 아니죠. 구두 합의한 업자는 망해서 나간 지 오래라 문서로 남긴 것도 아니고 불법은 또 아니라니 어쩌겠어요. 자, 이제 시간은 또 흘러 지롤하던 인간도 이사가고 그냥 좋게 좋게까지는 아니지만 그냥저냥 지냈습니다. 그런데요, 어느 날 도장을 찍어달라고 찾아오네요. 지목이 도로라 형질 변경을 하려면 동의를 받아야 한답니다. 해주겠습니까? 같은 동네 전원주택단지가 또 들어왔습니다. 마을길 하나가 그냥 없어지대요. 그래도 되니까 그랬겠죠. 그런데 이분들 길 건너에 창고랑 공장단지가 생겼습니다. 그랬더니 전원주택단지 앞에 왜 공장 지어서 조망권 해치냐고 플랜카드 걸어놓더군요. 이번 겨울에 눈 올 때 트랙터로 제설기 끌고 다니면서 보니 눈도 안 치웁니다. 그냥 개개인들의 문제라고 하기에는 정말 문제가 많죠. 당장 이렇게 우리 마을부터 자꾸 말이 나오는 판입니다. 이렇게 시골 사는 인간들을 모두 개새끼같이 몰아가는 것들 보라고 적었습니다. 상관없는 분들께 죄송합니다. 쥔장님한테도 죄송합니다. 좋은 글 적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양쪽의 이야기를 들어봐야 서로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 있겠죠. 두 번째 댓글입니다. 소설처럼 너무 재미있어 다음의 결과가 궁금합니다. 진실은 밝혀지리라 생각합니다. 시골댁이 겪는 문제는 어느 한 곳의 문제가 아닌 전국 어디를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시골에서 퇴직을 하여 그 한쪽 어딘가에 편승하여 지냈던 날들이 부끄러워집니다. 네, 전에 마을 일을 보셨던 분이라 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지금이라도 시골댁의 편에 서서 응원하고 싶어 글을 올립니다. 문제의 원인은 다 돈 때문입니다. 팔, 구십 년도 범죄와의 전쟁을 하기 전 도시에서 작은 가게, 장사라도 하려면 조폭과 경찰들이 서로 각각의 명목으로 갈취를 하는 시절도 있었습니다. 지금 시골 이장들이 마을발전기금의 명목으로 자신들의 배를 불리기 위해서 새마을 지도자, 청년회장, 부녀회장 등을 합세하여 돈을 거두고 누구 하나 감시 없이 자신들이 법인카드 쓰듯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래도 되는 원인은 시골댁 같은 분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칠십, 팔십 대 노인이기 때문에 마을 사람이라도 모두가 갈취당하고 있는 것이죠. 그분들의 아들, 딸들이 간혹 와서 불편한 점은 없는지 살피지만 마을의 행사 찬조금을 낸 것이 자신이 삥 뜯기고 있는 건지도 잘 모르고 알았다고 하더라도 말하지 않습니다. 문제의 원인은 시골은 도시 통장 제도와는 틀리고 행정기관에서 그 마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맡겨버려서 이장에게 맡겨버려서 이런 상황이 발생합니다. 크게는 농로 개설이나 상수도 문제, 작게는 농사 직불금, 농기계 보조금, 비료 농약 등 각종 지원들을 이장을 통해 집행하다 보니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농로 개설은 국가 지원을 통해 하는데 이 모든 것이 이장의 허락을 받아야 되는 것으로서 시골댁같이 그것을 부정하면 이런 상황이 됩니다. 면장뿐 아니라 면서기, 경찰까지도 마음속으로는 시골댁의 어려움을 잘 알고 있지만 그 무리에 섞이면 자신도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 이장제도는 구십 년대 범죄와의 전쟁으로 조폭 문제를 해결했듯이 이장제도 자체를 없애야 한다라고 생각해야 할 정도로 폐단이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부디 힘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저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